오늘은 오빠랑 게임을 즐겨보려고 합니다. 음. 아, 확실히 편하다, 이거. 전사가 있어야 되구만. 아, 어제 같이 했던 성직자님 계실 줄 알고 봤는데 안 계시더라고요. 없으셔. 있으면 같이 하려고 했는데. 알려줘. 응? 렉인가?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십팔 분이네요. 아니, <laughs> 아까 그 제가 컴퓨터를 켜서 조금 작업을 하다가 다른 거를 하려고 하는데 시간이 막 열한 시 삼십 분인 거죠? 삼십 분인가 아무튼 열한 시가 넘은 거야. 그래서 아니 나 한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시간이 많이 흘렀지? 아 갑자기 급 피곤한데 이제 빨리 자야겠다 하고 있는데 이제 친구한테 카톡이 온 거예요. 카톡을 확인했는데 웬걸? 열 시가 조금 넘은 시간이었던 거죠. 아니 컴퓨터 시간이 왜 지 멋대로 <laughs> 바뀌었지? 정말 컴퓨터도 설마 코, 코로, 코로, 코로나, <laughs> 코로나. 안 돼. 이게 뭐지? 이거 버려? 좋네. 더 줘.
우리 파티니까 봐야지. 아, 이걸로 보구나. 공격력 사백, 오백오십. 어, 전 남의 그 장비창 같은 거 잘 안 보는데, 오빠는 되게 꼼꼼히 잘 보네. 겁나 막 훔쳐봐. 킬도 하시네. 뭐유? 막 자일도 되고, 뭐 엄청 좋네? 응. 도박. 돈 없음. <laughs> 아, 맞아. <laughs> 저, 저 언제 붙였어?
나는 이거 있는데. 아, 정말 싫다. 수능 대박이라니. 어둠 사랑 엠블럼? 어, 감사합니다. 오, 오빠 머리 뒤통수에 있는 건 뜯겼네. <laughs> 돈 없어 보여서 반창고로 바뀌었대. 아야, 아파라. 비켜. 아야, 아파라. 저기요. 이 늑대는 좀 잡아주지, 그래? 늑대 좀 잡아줘. <laughs> 늑대 좀 잡아줘. 뿔나옴. 뭔지 몰라도 먹자. 아, 갈기털도요? 아이씨. 아, 뭐야. 헐? 바로 가서 먹어야지. <laughs> 말 듣자마자 바로 뛰어가기. 아, 저건 먹어야 해. 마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. 오예. 베노미. 이것도 저주잖아. 이놈의 저주. 독을 적에게 뿌리는 마법이다. 코그모?
바르도, 원한의 저주를 거는 방. 잠깐, 독이랑 저주. 아, 돈이 없구나. 처, 초저온의 냉기를 빌어 적을 갈래갈래로 쪼개버리는 마법이니라. <laughs> 말은 엄청 잔인한 마법 같은데 쓰면은 실상 알맹이만 있고 그런 건 아니겠지? 믿습니다. 테라미쿠스는 마그마와 대지의 힘으로 땅을 일으켜서 공격하는. <laughs> 말은 왜 이렇게 장황한데 과연 실속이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. 아듀로스, 번개와 천둥의 힘으로 적을 공격하는 것이다. 얍. 플라무스, 마그마와 화마를 끌어들여 불로써 적을 공격하는 마법이다. 결국은 불공격. 나르콜리, 자장가를 불러 적들을 잠재우는 마법이니라. 풀인? 어, 이거 안 배워져? 어, 엑스테라미카? 땅을 갈라 다수 공격하는 거? 음, 이건, 어, 안 되고. 배울 건 다 배운 것 같네요. 엄청 많아, 지금. 바로도. 저주 일 단계, 저주 이 단계. 이거 안 쓸 것 같지? 와우. 이거 이 단계다. 이거랑 이거랑 바꾸면 되겠네. 화. 화. 버려. 토? 좋았습니다. 자, 말만, 과연 말만 그런 것인지 아니면 엄청난 기술이 나갈지. 말은 엄청났는데 막 뭘 쪼개버린다 그러죠? 어, 창피하네. 아, 왜? 왜지? 겁나 비싸네. <laughs> 난 땅 팔아 장사하나? 얘 물약 팔거든. 비싸! 너 나빠. <laughs> 깎아줘. 디씨. 아, 너 비싸. 너무 비싸, 너. 와, 나 여기서 봤는데 지금 삼만 오천. 야, 너무 비싼 거 아니냐?
이천오백? 응급한 상황에. 어, 이거 이제 쓰면 안 돼. 겁나 센데? 어, 실패하는 거 봐. <laughs> 새로 배운 거 쓰려고 했더니. 아, 아파. 겁나 세잖아. 이렇게 잡아. 원래 이게 기나? 시전 시간 삼 초. 삼 초. 얘가 안 보여, 안 보여. 클릭이 안 돼. 와, 이거 안 거는 게 아니라 안 걸리는 거야.
뭔데? 알려줘! 안 걸리냐? 도박이요? <laughs> 이 도박이냐고, 이거. 아, 살려줘! 또 죽었다. 어, 내 이만 원짜리. 만 육만 원짜리. 만원, 일만, 아이고, 너무 아프다.
어, 나 창을 잘못 건드렸다. 뭐지? 어, 이거 창 어떻게 돌리지? 나 이거 창 뭐 누른 거? 어, 뭐지? 잠깐만, 나 이거 뭐 눌러야 돼? 아, 모르겠다. 자러 가겠습니다. 어, 뭐야, 창 이거 이상하게 변했어.